우리는 주님을 배웠소.
뭐라고?
우리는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어.
아니 죽은 사람이 부활했다는 거야?
진짜로 보았다니까? 분명 살아계신 예수님이었어.
너희는 그따위 말을 믿으라는 거야?
어떻게 하면 우리 말을 믿을 수 있을까?
나는 네 두 눈으로 예수님 손바닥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그 못자국에 손가락을 집어넣어 보고 옆구리에 손가락을 집어넣어 보고 그러기 전에는 믿을 수 없네. 우리의 말을 믿지 못하는군.
안타까운 노릇이군.
에, 그러면 이 토마스의 믿음은 몇 달밖에 안 된단 말인가?
어쩔 수 없군.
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기를.
주님이신 예수님이시다!
어, 주님, 저의 하느님, 하느님.
토마스야, 내 손가락을 여기 대어보라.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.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.
어, 저의 주님, 저의 하느님.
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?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은 행복하도다.
주님, 믿음이 부족한 저를 용서하소서.
일어나거라.